안녕하세요. 러브앤트러블 상담소 대표 서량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별 후 연락 재결합 멘트하면 안 되는 말에 대한 영상입니다. 13년간 러브앤트러블을 운영하며 제회 상담 37,000건 이상을 다루며 매달 수십 명의 분들을 재회시키는 상담사로서 말씀드릴게요. 재회를 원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마음이 급하고 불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 상대의 마음이 변했으면 좋겠고 당장 나의 감정을 다시 받아주길 원하고 만나주길 원합니다. 급해지는 감정을 전달하다 보면 절대 하면 안 되는 말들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재결합 멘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3분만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반드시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하지 않도록 멈추게 해드립니다. 답을 정해놓고 말하지 마세요. 일명 답정로. 답을 정해놓고 상대가 이 답을 말하도록 유도하고 강요하는 방식입니다. 재결합 멘트를 보낸 내담자분들의 메시지를 확인해보면 이렇게 보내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그러니까 한 번만 만나서 대화해줘, 제발. 상대방에게 답을 정해놓고 용서해줘, 만나줘, 대화하자. 상대가 판단하고 선택해야 될 부분을 자신이 답을 정해놓고 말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영해줘, 영하자, 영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말은 쓰지 않아야 합니다. 답정 너의 모습은 멈추세요. 절대 주의해야 합니다. 재결한 멘트 결론에 집착하지 마세요. 마음이 식은 사람의 감정을 바꾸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림, 시간, 여유가 필요한데, 재결합을 원하는 분들은 앞서 말한대로 마음이 급하다 보니 서론 본론 필요 없이 결론만 듣고 싶어 하며, 결론 위주로만 질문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시 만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뭐 용서해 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결론을 당장 요구하고 결론만 듣고자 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상대가 이런저런 말을 할땐그 과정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줘야 합니다. 대화의 기본은 경청이고 공감입니다. 대화를 할때 타인의 말은 잘 듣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결론만 말해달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 제일 망하는 겁니다. 듣기 공감이 안 되는 분들의 특징입니다. 상대에게 결론만 요구하며 말하지 마세요. 굉장히 잘못된 방식입니다. 재결합을 원한다면 여유를 가지고 상대의 입장, 생각을 들어보고 공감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만나줄 거야? 용서해 줄 거지? 어떻게 할 거야? 답을 정해놓고 결론만 요구하는 모습은 상대를 지치게 하고 떠나고 싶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차분히 기다려주고 경청, 공감하는 자세를 가져주세요. 그리고 당장 결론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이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더 자세한 칼럼을 읽고 싶다면 하단 게시글을 참고해주세요. 러브 앤 트러블 블로그로 오시면 재해에 대한 다양한 칼럼을 무료로 읽을 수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도 블로그 카페를 확인해주세요. 카페로 오시면 무료 조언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